안녕하십니까. BNK 경제연구원 최원영입니다. 금년 국내외 경제금융계의 가장 뜨거운 화두는 이에스지라 할 수 있습니다. 이에스지란 환경, 사회, 지배구조의 영문 머리글자를 딴 단어로 기업 경영의 지속 가능성을 달성하기 위한 세 가지 핵심 요소로 기업의 중장기 가치에 직간접적으로 큰 영향을 미치는 환경, 사회, 지배구조 측면에서의 비재무적 성과를 말합니다. 많은 기업들은 ESG 경영을 통해 기업의 존립과 이익 창출 극대화를 추구하고 있으며 자산운용사, 연기금 등 투자자들 역시 ESG 요소를 고려한 투자 전략을 수립하고 새로운 투자처를 발굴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이에스지는 가장 중요한 경영 투자 전략 중 하나로 자리매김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ESG 경영에 대한 동남권 지역 기업의 인식과 금융의 역할에 대해 이야기하고자 합니다. 이에스지는 갑자기 등장한 개념은 아닙니다. 이천육 년 당시 유엔 사무총장이었던 코피 아난의 적극적인 주도하에 만들어진 유엔 책임투자 원칙에서 ESG 용어가 처음 등장한 이후 다양한 국제적 논의들을 거치면서 ESG 개념은 조금씩 변화, 발전해 왔습니다. 최근 코로나십구 팬데믹 확산에 따른 불확실성의 증가와 이해관계자 자본주의가 대두되면서 전 세계적으로 지속가능 발전에 대한 요구가 높아지고 이를 달성할 경영 패러다임으로 ESG 경영이 급부상하게 되었습니다. 이처럼 이에스지에 대한 관심과 중요도가 높아지면서 세계 각국은 적극적으로 대응하기 위해 다양한 정책과 규제들을 발표하고 있습니다. 특히 해수면의 상승, 이상고온 현상 등 전 지구적 기후위기에 대응하기 위한 국제적 공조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세계 주요 국가들은 이천오십 년까지 탄소 중립을 하겠다고 선언을 하고 있으며 저탄소 경제로의 전환을 위해 다양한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도 이러한 움직임에 동참하고자 관련 법령의 제정 등 다양한 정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향후 탄소 중립을 달성하기 위한 정부의 지원과 규제들이 시행될 것으로 예상되므로 국내 기업들은 이에 대한 면밀한 검토와 대응 전략을 수립해야 할 것입니다. 또한 자본시장에서도 ESG 바람이 거세게 불고 있습니다. 글로벌 투자은행과 자산운용사는 ESG 부진 기업에 대한 투자를 배제하거나 개별 기업의 ESG 이슈에 적극 개입함으로써 그들이 투자한 기업에게 ESG 경영 전환을 유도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국가, 기업, 금융 등 전 영역에서 ESG 경영은 단기적인 트렌드가 아닌 새로운 패러다임으로 지속될 것이라는 전망이 많습니다. 이제 이에스지는 더 이상 선택이 아니라 필수적 요소이므로 더욱 철저한 준비가 필요할 것으로 생각됩니다.
저희 BNK 경제연구원에서는 ESG 경영을 동남권 지역 기업들은 얼마나 인식하고 있으며 추진 여부 및 요구사항이 무엇인지에 대한 설문조사를 실시하였습니다. 이번 조사는 부산, 울산, 경남 지역에 소재하는 종사자 수 오십 인 이상 규모의 제조업체를 대상으로 자동차, 조선, 화학, 기계금속, 철강 여섯 개 산업군별 오십 개 업체를 각각 선정하여 실시하였습니다. 먼저 동남권 기업의 ESG 개념에 대한 인지도에서는 전체 응답 기업의 약 칠십오 퍼센트가 ESG 개념에 대해 잘 모르거나 전혀 모른다고 대답하였습니다. 지역별 산업군별 차이는 크지 않았으나 매출액 규모가 작을수록 이에스지에 대해 잘 알지 못하거나 모른다고 응답한 비율이 높은 특징을 보였습니다. ESG 경영 추진 여부에 대한 질문에서는 전체 응답 업체의 삼십육 점 삼 퍼센트는 현재 추진하지 않으며 향후에도 추진 계획이 없다고 응답하였고, 사십육 점 삼 퍼센트는 현재 추진하고 있지 않지만 앞으로 추진할 계획이라고 응답하였습니다. 그중 향후에도 추진할 계획이 없다고 응답한 이유로는 ESG 경영 관련 정보가 없음, ESG 경영의 필요성 및 공감대 부족, ESG 대응 비용 부담, 씨이오 추진 의지 없음 순으로 나타났습니다. 각 부문별 중요도 및 이행 수준에 대한 응답 경우 환경, 사회, 지배구조 전 부분에서 중요도에 비해 대응 수준이 낮은 것으로 조사되었습니다. 환경, 사회, 지배구조 부분별 중요도는 오 점 척도 기준으로 각각 사 점 영구 점, 사 점 일이 점, 삼 점 팔사 점인 것으로 조사되었고, 대응 수준은 삼 점 영일 점, 삼 점 육오 점, 삼 점 칠일 점으로 나타났습니다. 특히 환경 부분에서 중요도와 대응 수준의 격차가 제일 큰 것으로 조사되었는데요. 향후 이에 대한 지원을 통해 개선이 필요할 것으로 생각됩니다. 기업의 입장에서 ESG 대응을 통한 기회요인이 무엇인지에 대한 설문에서는 친환경 제품, 신재생에너지 등 사업 기회 활용, 글로벌 ESG 규제의 선제적 대응을 통한 수출 경쟁력 강화, 새로운 고객 확보와 기업 이미지 제고 순으로 조사되었는데, 응답 기업 중 매출액이 천억 원 이상인 업체에서는 수출 경쟁력 강화에 응답한 비율이 상대적으로 높은 경향을 보였습니다. 그렇다면 동남권 기업의 ESG 전환을 위한 기업들의 지원 요구사항은 무엇인지에 대한 설문에서는 에너지 효율화 향상, 저탄소 공정혁신 등에 대한 자금 지원, ESG 인지도 개선 및 전문성 강화를 위한 교육 추진, ESG 성과관리 프로세스 등 인프라 지원, ESG 관련 정보 공유 순으로 조사되었습니다. 매출액 기준으로 백억 미만의 업체에서는 자금 지원이 필요하다는 답변이 가장 높은 반면에 천억 원 이상 기업체는 정보 공유가 필요하다는 응답이 가장 높게 나왔습니다.
금번 설문조사 결과를 종합하면 동남권 지역 기업의 이에스지에 대한 인지도는 높지 않았으며 ESG 경영 추진 여부에 대해서도 향후 추진 계획이 없다는 부정적 응답이 많았습니다. 하지만 ESG 경영에 대한 기대감은 높은 편으로 금융지원, 교육지원, 정보공유 등 ESG 경영 전환에 대한 다양한 지원이 있을 경우 이들 기업의 ESG 경영 전환과 확산에 큰 도움이 될 것이라고 예상됩니다. 저희 BNK금융그룹은 지역을 대표하는 금융기관으로서 지역 기업의 ESG 경영 전환과 확산을 적극 지원하기 위해 ESG 경영 지원 플랫폼의 역할을 하고자 합니다. 지역 기업과 대면 접촉이 많은 점을 적극 활용하여 ESG 컨설팅 및 정보 제공과 신기술 개발, 친환경 공정 개선 등에 필요한 신속한 자금 지원을 통해 이들 기업의 ESG 경쟁력 강화에 기여하고자 합니다. 이를 통해 단순히 기업의 생존만을 위한 것이 아니라 정부 및 지자체, 지역사회 등 주요 이해관계자의 요구에 부응하고 금융을 포함한 전 구성원이 함께하는 지속 가능 발전을 가능하도록 적극 지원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